Are you ready? <laughs>
자, 시작.
아, 지금 찍는 거예요? 으악! 천 명이라니! <laughs> 바로 할까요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바로 바로 허니입니다. 여러분, 허니예요. 어, 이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바로 저희 허니앤토이랜드 구독자가 천 명! 바로 천 명이 됐어요. 오늘 아침에 천 명이 됐죠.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설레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천 명을 했으니까 이제 쭉 만 명 그리고 십만 명 이렇게 저도 늘어나야겠죠. 그래서 이렇게 천 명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스럽습니다. <laughs> 어, 정말 여기 저와 같이 한 이런 장난감 친구들도 많은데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 다 소개해드린 장난감들이에요, 여러분. 앞으로 더 많은 장난감들을 소개해드릴 텐데 그때마다 저 허니에게 많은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허니와 토이랜드 또 촬영도 해주시고 편집도 해주실 우리 피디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보셨죠? 박수!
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!
<laughs> 아이, 아이, 쓰러뜨리지 마요. 쓰러뜨리지 마.
어, 천, 천명 기념으로 이거 나한테 다 쏟아질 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까지 어, 칠월 달부터 어, 그쵸?
아, 네. 진짜 칠월 달부터.
칠월 달부터 지금까지 허니의 토이랜드를 했는데 어, 금방 천 명을 천 명이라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허니의 토이랜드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많이 힘내서 촬영하고 편집도 하고 매일 매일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도록.
네. 맞아요. 우리 진짜 일 일 일 동영상 맨 처음에 하기로 막 했었잖아요.
그쵸?
근데 잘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일 일 일 동영상 우리 피디님 덕분이거든요. 모두들. 네, 피디님 자주 등장하니까 낯 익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어, 우리 이제 허니의 토이랜드 구독자 천 명인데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겠죠? 허니의 토이랜드.
그쵸?
그쵸? 그때까지 더욱더 많은 사랑과 간식, <laughs> 간, 간식 말고 <laughs>
간식? <laughs> 간식이라 그러는 줄 알았어.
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. 사랑해요.
야!
가자!
고맙습니다. 안녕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허니의 영상을 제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허니가 좋아요. 안녕.